안녕하세요. 고객을 끌어모으는 웹사이트를 만드는 웹나무의 설윤채입니다. 웹나무는 온라인에서 회사와 고객이 빠르게 만날 수 있도록 돕는 웹사이트를 제작하는 기업입니다. 저의 목표는 예쁜 홈페이지를 만드는 것뿐 아니라 고객을 끌어들이는 웹사이트를 만드는 거예요. 현재는 안양산업진흥원에 입주했고요. 최근에는 요양병원의 온라인 마케팅을 진행하면서 동시에 요양시설과 보호자를 연결하는 실버 플랫폼을 개발 중이에요. 이 프로젝트는 안양산업진흥원의 지원 사업에도 선정이 되어서 현재 BI를 제작하고 브랜드 정체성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저는 웹사이트를 회사와 고객이 온라인에서 만나는 첫 번째 장소라고 생각해요. 첫인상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 역할을 홈페이지가 한다고 봅니다. 그래서 홈페이지가 어떻게 보이느냐, 어떤 흐름으로 구성되어 있느냐 정말 중요해요. 웹나무는 홈페이지를 제작하기에 앞서서 먼저 고객사의 타겟을 분석합니다. 이를 기반으로 기획을 하고 디자인과 개발 분야의 전문가들이 팀을 이뤄 프로젝트를 진행하죠. 또 하나의 강점은 저희만의 백서 시스템인데요. 이 시스템을 통해서 고객사의 시간과 비용을 획기적으로 줄여드리고 있습니다. 웹나무의 백서 시스템은 홈페이지 만드는 초기 단계에서 메뉴와 콘텐츠를 체계적으로 정리하는 일종의 설계도를 만드는 것과 같아요. 먼저 전체 메뉴 구조를 설계하고 각 메뉴 아래에 들어갈 내용을 고객사와 함께 채워나갑니다. 이렇게 하면 고객도 제작 과정을 쉽게 이해할 수 있고 웹사이트가 훨씬 빠르고 밀도 있게 완성이 돼요. 이렇게 정리된 기획안은 웹사이트뿐 아니라 회사 소개서나 영상, 광고 소재로 활용할 수도 있어요. 덕분에 고객사에서는 사업을 다시 한번 정비하고 마케팅 시스템을 구축하면서 시간과 비용을 줄일 수 있죠. 최근에는 심리상담연구소, AI 개발사, 식품기계회사, 펫로봇 제작 회사 같은 프로젝트를 진행했어요. 그 중에서 제일 기억에 남는 거는 현대요양병원 건인데요. 원장님께서 적극적인 홍보를 원하셨던 것과 다르게 홈페이지가 원장님 생각이랑 다르게 제작이 되었어요. 또 블로그 마케팅도 하셨는데 비용이 상당히 높게 책정돼서 어려움을 많이 겪고 계셨죠. 그래서 저희가 직접 리뉴얼을 맡아서 재기획하고 홈페이지도 만들고 지금 마케팅까지 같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요양병원은 일반 병원과 달리 단순 정보 전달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의료적인 전문성뿐 아니라 환자와 보호자의 감정을 위로하는 구성도 필요해요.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스토리형 플러스 정보형 하이브리드 구조로 웹사이트를 설계했고요. 핵심 정보는 보통 명확하게 전달을 하지만 그 안에 병원의 철학과 서비스 가치를 감성적인 언어로 함께 녹여서 방문자들에게 신뢰와 공감을 드리는 거죠. 이후에는 온라인 검색 최적화와 키워드 광고 집행, 병원 마케팅 전반을 함께 하면서 환자분들이 온라인에서 저희 고객사 병원을 더 쉽게 찾고 문의까지 이어지도록 돕고 있습니다. 보통 대부분의 고객사께서는 온라인 마케팅까지 요청하세요. 예를 들면 저희 고객사 중에 붕어빵이나 와플빵 기계 제작하는 태영산업이라고 있는데 저희 웹나무와 함께 웹사이트와 로고를 리뉴얼하셨고 근래에는 상세 페이지도 제작하시고 영상 제작, 검색 광고 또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사실 웹사이트 제작이 글, 이미지, 영상, 디자인이 모두 어우러진 종합 예술이라고 볼 수 있어요. 또한 결국 고객에게 닿아야 되기 때문에 웹사이트 구축을 하려면 마케팅 서포트가 항상 필수예요. 그래서 저희는 로고, 영상, 광고, 브랜딩 전반을 함께 지원하고 있고요. 최근에 제일 반응 좋았던 게 AI 이미지 제작 서비스예요. 진짜 사진 같죠? 주로 신생 기업이나 사진 자료가 부족한 고객사를 위해서 AI 이미지 제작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어요. 이처럼 웹나무는 홈페이지 제작하면서 프로젝트에 필요한 기획, 디자인, 마케팅 전반을 함께 지원하고 있어요. 그래서 고객사에서는 저희를 외부 개발, 디자인, 마케팅 팀처럼 생각해 주십니다. 프로젝트마다 필요한 인력을 맞춤으로 배치하여 고객사의 효율은 높이고 비용은 줄이는 방향으로 운영하고 있죠. 이런 이유로 고객사 만족도 또한 높고 장기적으로 저희 서비스를 꾸준히 이용하고 계세요. 합리적인 비용으로 고객을 모으고 매출을 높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전국에 계신 대표님들, 저희 웹나무가 대표님의 든든한 전략기획팀이 되어 온라인에서 고객을 가장 빠르게 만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웹나무에게 맡기시고 시간과 비용은 절약하여 사업에만 집중하세요.